삶아놓은 옥수수인데 맛있게 해동하려고 하는데 일단은 물을 좀 여기다 부어줘. 냉동된 옥수수에 물을 이렇게 묻혀줘. 전자레인지에 돌려줄게. 오 분을 처음엔 돌려줄게. 잘 부탁해. 오 분 돌렸던 걸 돌려서 바꿔주는 거지. 아래는 뜨겁고 위에는 차가우니까 뜨거운 걸 위로 오게 하고 차가운 걸 아래로. 그렇게 해서 사 분을 더 돌리는 거야. 방금 삶은 것처럼. 아, 뜨거워. 지금 뜨거워서 먹을 수가 없는데.